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한국과학영재학교 공삼 학번 추승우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미국 시애틀에 있는 아마존이라는 회사에서 어, 시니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반갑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학생들이 궁금할 것 같은데 좀 어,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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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하는 일은 어, 아마존에서 만드는 인공지능이라고 부르죠.
음, 네.
요즘에 사실 챗지피티가 나와서 좀 그런데 거긴 알렉사라는 스피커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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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거 만드는 부서에서 요즘에 뭐 계속 한 육 년 정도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이제 말을 하면은 이제 서버에서 처리하고 뭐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어, 이거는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혹시 연봉이라든지 이런 공유 가능할까요?
근데 되게 큰 빅 테크라고 하죠.
<laughs> 네.
빅테크들 연봉은 흔히 많이들 알려져 있어서요.
음, 네. 네네.
지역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시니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미국 달러로 한 이십오만에서 오십만 달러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굉장하네요. <laughs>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어, 시애틀에 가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좀 공유해 주시면 어떤 어떠한 단계를 거쳐서.
어, 제가 여기 아마존에서 일하기 전에는 한국에서 일을 했었고요.
네네네.
한국의 네이버라는 회사에서 다들 아시겠지만 일을 했었어요.
어, 네네.
그래서 네이버에서 사실 제가 거기서 병역 특례로 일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네이버에서 한 오 년 정도 일을 하고 이제 한 오 년 정도 다니고 좀 다른 진로를 찾다가 이제 뭐 이직이라는 선택도 있지만 이직의 일부로서 굳이 한국에만 있을 이유는 없지 않나 싶어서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아마존으로 옮기게 됐어요.
음, 음, 네네. 네네. 어, 네네. 그럼 사실 학생들에게 네이버도 잘 알려져 있고 이제 아마존도 잘 알려져 있는데 혹시 두 회사의 어떤 큰 차이라든지 아니면 공통점?
네. 사실 테크 회사는 거의 문화가 비슷한 편이에요.
음, 음, 음.
다른 산업이랑은 다르게 뭐 사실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삼성이나 인텔 이런 회사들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네이버랑 아마존은 분위기가 그렇게 다른 것 같진 않아요. 혹은 아마존과 페이스북 뭐 이런 아니면 구글 이런 것들이 조금 뭐 일하는 스타일은 비슷한 것 같고요.
아, 음, 음.
뭐 복지나 이런 것들은 세세적인 건 다른데 그건 회사마다 워낙 차이가 크니까 설명하기는 애매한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래도 언어가 바뀌고 그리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바뀐 거, 뭐 그거 말고 실제로 하는 일은 크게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사실 그 언어적으로도 굉장히 갑자기 어, 미국 회사로 가서 일하려면 좀 힘드신 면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건 어떤가요?
아, 그럼요. 처음에는 저도 되게 언어가 어려웠는데 저는 사실 미국으로 가기 전에 회사에서 뭐 기회가 돼서 비자를 기다리는 동안 폴란드라는 나라에 가서 한 반년 정도 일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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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그때는 어떤 일이 있냐면은 저도 영어가 제이 외국어고 이제 폴란드에도 여러- 유럽에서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영어를 쓰게 돼요.
네. 네네. 네.
근데 그 사람들도 제이 외국어예요.
네네. 네.
그래서 서로 약간 이해를 해주는 그런 게 있었고 미국에 와선 처음엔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서 뭐 회의도 양해를 구하고 녹음을 하고 이런 시기가 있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졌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약간 자신감을 <laughs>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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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하는 게 이해하는 건 너의 책임이다. <laughs> 약간 이런 자세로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역시 자신감 중요합니다. 네이버에서 했던 일의 성격과 그러면 아마존에서 했던 일의 성격은 또 비슷한가요?
어, 네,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데요.
음, 네네.
네이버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네이버 입사를 좀 이제 아이폰이 나오고 하던 시절에 했다 보니까 모바일 쪽을 많이 했다면은 아마존에서는 이제 제가 특정 사업부로 입사를 했으니까 그 사업에서 많이 하는 뭐 서버 쪽 개발 이런 걸 하긴 많이 하긴 했는데 크게 일의 본질 자체는 많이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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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이제 대학에서 전공은 무엇을 하셨었고 또 한과영에 있을 때는 어떤 교과를 주로 들었는지. 예.
음, 한과영에 있을 때는 저는 되게 다양하게 들었어요.
음.
그래도 제가 그때만 해도 개발 정보를 좀 하겠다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정보 과목들을 많이 들었는데 그렇다고 다 듣진 않았고요.
네. 네네. 네.
정보 과목이 좀 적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사실 저는 학부를 성균관대를 갔어요.
어.
성균관대가 반도체 학과를 만들어서 약간 반도체를 해보자 해서 그 거기를 갔고 그다음에 석사는 서울대에서 이제 시스템 아키텍처라고 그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사이에 약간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네네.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전공을 했었습니다.
네네.
약간 소프트웨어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하드웨어도 좀 알고 싶고 해서 그렇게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한과영 있을 때 내가 어땠을까? 어땠나?
네네.
예, 이렇게 그때 어떤 학생이었는지. 예.
아, 아주 문제가 많았죠. <laughs> 아, 그때만 해도 기숙사에서 인터넷이 스마트폰도 많이 없던 시절이고 그러니까 인터넷을 제가 쓰고 싶어서 막, 막 복도에다가 막 랜선을 연결하고 <laughs> 이랬던 기억이 나고요.
음. 음. 네네. 네.
선생님한테 걸려서 혼났죠.
<laughs>
네, 뭐 되게 다양한 문제적인 <laughs> 액티비티를 많이 했다고.
음.
<laughs> 어, 그리고 학교에 있을 때도 되게 생각해보면 어, 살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삼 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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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후에 어떤 뭐, 뭐 미국도 가고 뭐 학교 대학교도 가고 했지만 어떤 제일 기억에 남는 삼 년을 고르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동안이었던 것 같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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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되게 뭐 자율적으로 많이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뭐 되게 이상한 걸 하겠다고 해도 어떻게든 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음. 기억에 많이 남는 삼 년 동안에서도 특히나 좀 기억에 남는 그런 활동이나 혹은 경험이 있다면 뽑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뭐 한 개뿐만이 아닌데 뭐 제일 신기했던 거는 제가 아무래도 정보를 하다 보니까 여기 그 정보가 김용주 선생님이라고 계셨는데 아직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음. 음. 음, 음. 네네. 네네. 지금도.
네네. 그분과 함께 한번 일본의 어떤 슈퍼컴퓨터 대회 같은 거 알아오셨어요.
어.
그래서 일본으로 같이 날아가서 이렇게 거기서 대회 참여하고 약간 뭐 구경도 하고 그렇게 왔던 기회가, 그런 기회를 찾- 찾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그런 걸 찾아서 알려주셔서 했던 게 되게 감사하고 내 기억에 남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학생회 활동했던 것들이나 그런 것.
네네. 네. 어, 학생회 활동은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제가 학생회장을 했었거든요.
어, <laughs> 또 학생회장.
네, 저희 학생회장을 앞에 인터뷰했는데 그 이어서 이대로 <laughs> 네, 다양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응. 아, 이어서. 어. 어, 네네.
그래서 그때 뭐 예지관도 그때 지, 지었었고 그래서 그때 지었죠.
어, 다, 아, 그때 당시 지었나요? 예지가는?
그때 엘리베이터 뭐 달아야 되는지 이런 <laughs> 얘기를 했던 얘기가 나요.
네네. 응. <laughs>
기억이 나요. 그래서 뭐 그런 거 하고 뭐 거기 무슨 컴퓨터를 넣어야 될지 뭐 그런 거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어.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인상 깊었던, 그래도 학생들한테 그런 의견을 물어보는 게 되게 흔하진 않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특강에 참여 못한 학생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 왜냐면 민사고 교류전 지금 가 있어요. 오늘 행사가 두 개가 진행되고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일부는 그쪽에 한 백 명 정도는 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저희가 특강 중에서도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음, 많이 갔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못 들은 학생이 많은데, 그래서 특강에서 말씀하셨던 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네.
<laughs>
어, 네. 제가 하는 일을 많이 말씀드렸었고요.
음, 네.
제가 한 일이 이제 아마존에서 알렉사라는 어떤 음성인식 스피커 같은 걸 만드는 건데, 이제 그게 이천십오 년에 이제 시장에 나와서 되게 큰 히트를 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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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팀을 많이 늘렸고, 이제 저는 이천십육 년에 합류했으니까 처음 출시팀은 아니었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가서 이제 막 확장하는 시기에 이제 이것저것을 만들어 놓는 팀의 일부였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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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되게 특이한 게 되게 고객 만족이라고 하면 되게 진부하긴 한데 아마존만큼 이런 거에 목숨 걸고 하는 회사가 잘 없어요.
네. 음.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프로젝트 기획을 한다던가 했을 때 뭐 예산 이런 건 다 필요 없이 일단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이제 이 제품이 나갔, 이 서비스가 출시됐을 때 신문에 어떻게 실릴 건지를 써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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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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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신문 기자의 관점에서 보도자료처럼.
음. 아. 네네.
그다음에 이제 그거를 무조건 지키려고 어떤 비용이 들더라도 노력하는 그런 편이고, 하다못해 회사에서 비용을 쓰더라도 보통은 이제 왜 그 비용을 쓰냐 뭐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데 뭐, 뭐, 뭐 학교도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거기서 묻는 거는 왜가 아니라 이 비용을 써서 고객한테 어떤 게 돌아가냐를 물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인상 깊은 문화를 가진 회사라서 회사에 대한 어떤 간략한 그런 소개나 그런 것들을 드렸던 것 같고, 그리고 알렉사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기술적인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그걸 <laughs> 제가 슬라이드 없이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음성 인식을 스피커가 해서 이제 그거를 뭐 글자로 바꾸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받아쓰기 하는 전문가가 한 명 있고 그 글을 읽고 이 사람이 뭘 의미했는지를 해석하는 전문가가 한 명 있고 그것들이 이제 협력해서 작동하는 그런 체계거든요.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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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렸었습니다.
음. 아. 그래서 학생들에게 뭔가 한마디를 해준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은지.
어, 제 학생들한테요.
네.
사실 되게 제가 아직도 생각하기로 인생에서 제일 값진 삼 년이었던 것 같고 지금은 모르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서는 다들 그렇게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있는 동안 학교가 줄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빠짐없이 누렸으면 좋겠고요.
음. 네.
뭐 강연도 많고 뭐 알앤이 같은 것도 있고 아까 둘러보니까 시설도 되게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사실 저 다닐 때만 해도 한국에서 제일 좋은 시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그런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좋은 하드웨어와 그 다음에 좋은 선생님들, 특히 그런 제가 뭘 하겠다고 하면은 그래도 같이 고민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항상 이걸 어떻게 뭐 지금 생각해보면 아, 이 친구가 또 뭐 이상한 걸 하려고 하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드셨겠지만 <laughs> 티 안 내시고 잘 도와주셔서 그래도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인프라와 모든 걸 잘 활용을 하고 어, 졸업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진로에서 불안하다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지금까지 사실 뭐 가끔 이제 학교에 오고 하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되게 불안하고 이런 시기긴 한데 사실 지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거 그냥 내가 지금 이 한 선택이 평생을 결정할 것 같은데 사실 그걸 되돌리고 바꿀 기회는 항상 계속 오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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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많은 걱정을 하지 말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나만의 뭐 강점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것들을 버리는 선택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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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정보 과목이 학교에 많진, 아직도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정보를 하는 게 되게 마이너다 이런 생각을 사실 할 필요는 없고, 어, 뭐 정보 과목이 <laughs> 모자라면 다른 것, 아직도 뭐 가끔 들었던 수학 과목이나 아니면 뭐 생물학 뭐 이런 것들도 도움이 돼요.
네네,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뭐 유전자 알고리즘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어, 그런 거 구분 없이 그냥 내가 마이너라고 생각하지 말고 되게 자신 있게 이것저것 해봤으면 좋겠고, 또 정보의 장점은 어, 내가 직접 뭘 만들어 보고 이런 것들이 되게 쉽다는 거잖아요.
어. 음, 음. 음, 음. 어. 음. 네네.
뭐, 뭐 물리학, 화학 이런 거 하면 장비가 있어야 되고 이런데 요즘에는 정보는 컴퓨터만 가지고도 많은 걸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장점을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어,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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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